거의 그리고 담아가 골라. 마지막에 음, K플러스.
K플러스.
예, 사월 말에 한번, 오월 초에 두 번. 예, 처음 써봤어, 처음. 근데 확실히 효과가 있더라고.
썼더니 어떤 효과가 있습니까?
구가 큰, 크니까 일단은 구가. 전부 고르잖아, 이렇게 전부요.
뿌리 자체가 안 하고.
구가. 농약하고 같이 섞어갖고.
아, 엽면 시비 하니까 아무래도 골고루 먹었구나, 이게.
예. 그러지. 이건 그 한 이월까지 놔둬도 괜찮을 거예요. 저, 냉장고에. 저장성이 좋아요. 우리 면에서 최고 가격.
이야, 그러면은 제일 지금 상- 상품 좋다는 거 아니에요?
그, 그렇죠. 장사꾼이 그 사람이 한 팔만, 팔만 평 정도 사는데, 그 중에서 이, 이 일 등이라고 그러는데.
네.
다 거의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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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아무개 들어도 이렇게 다 생겼는데, 그거 뭐.
이거 뭐 그냥 무작위로 들어도,
전부 다 비슷하잖아요.
예.
거기서 거기. 사람으로 말하면 미스 코리아, 이것이.
아, 미스 코리아 양파.
예.
아, 이쁘고 단단하고 상품성 좋다는 거네, 이게 지금.
<laughs> 다 단단하고. 예, 그러죠. 이건.